안녕하세요. 아딸피덕 아빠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딸피덕 서은입니다.
네, 오늘은 반프레스토에서 출시될 신상 모델에 대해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매치메이커스입니다. 두 개의 캐릭터가 대결을 벌이는 구도를 만든 피규어고요. 이번에는 손오공 그리고 쿠우라가 대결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쿠라가 누군가요?
아, 쿠우라는 프리저의 형이고요. 상당히 강한 지금 완전한 전투 형태의 쿠라입니다. 자, 그럼 손오공의 피규어부터 보면요. 이렇게 기를 앞으로 발산하고 있는 손오공의 모습이고요. 클로즈업에서 보면 그 환한 얼굴과 그리고 근육 등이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뒷모습.
탈색도 예쁘네요.
네, 뒷모습도 근육과 그리고 머리 모양이 초사이어인 특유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쿠라입니다. 쿠라는 기를 이렇게 모으고 있죠. 지금 이게 기를 쏘아서 손오공에게 공격을 가려고 하고 있는데 손가락에 저런 모습들 세세하게 잘 표현이 되어 있고 꼬리까지 아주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기를 모으는 때 옆쪽에 있는 저 보석과 같은 부분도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천진반입니다. 천진반은 지엑스 머터리아라는 모델로 출시가 될 예정이고요. 지엑스 머터리아의 특징은 저런 기술을 플라스틱으로 표현을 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부터 궁금한 게 있었는데 눈이 세 개예요.
네, 맞습니다. 천진반은 눈이 세 개입니다. 세 개의 눈이 기를 이렇게 모으고 있는 모습이 진짜 만화에 있는 캐릭터가 살아본 것 같습니다. 앞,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소개할 것은 출진이라는 셀이 앞으로 걸어가는 모습입니다. 항상 이 출진은 앞으로 걸어가는 피규어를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 모습 외에도 나머지 피규어들도 항상 앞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셀이 앞으로 걷고 있죠.
근데 셀도 파리처럼 날개가 있는데 날 수 있나요?
네, 셀도 아주 잘 날고요. 어, 공격성을 띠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양한 앞으로 걸어가는 출진의 모델들을 떼샷으로 놓으면 너무나 이쁘게 전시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banpresto 신상 소개해드렸고요. 지금까지 아딸피덕의 아빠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